어, 여러분, 음, 죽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유일한 구속자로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기 위해서 태어나신 분이십니다. 어, 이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이것을 우리는 어, 성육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성육신이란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 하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 이 그것을 성육신이라고 말합니다. 사실 성경에는 성육신이라는 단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성육신의 교리를 뒷받침해주는 많은 성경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 가운데 이 성육신의 교리가 언제 확정되었는가 하면 사백오십일 년 칼케돈 회의 때, 칼케돈 종교회의 때 이 성육신의 교리가 확정되어졌습니다. 이 확정되었던 내용은 어떤 내용인가 하면 예수님에게는 두 본성이 있다. 첫 번째는 인성, 또 두 번째는 신성. 그래서 예수님은 완전한 사람이신 동시에 또한 완전한 하나님이시다. 이 두 본성을 갖고 계시다. 이것이 이제 사백오십일 년 칼케돈 종교회의 때 확정된 우리 신앙의 고백입니다. 근데 사실 이제 그간에 이것이 확정되기 전까지 아리우스와 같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신성을 부정했습니다. 예수님의 인성을 인정했지만 예수님의 신성을 인정을 하지 않았던 것이죠. 또 뿐만 아니라 이 아리우스를 비롯해서 여러 이 사람들, 또 여러 예, 그 학설들, 또 주장들이 있었죠. 계속해서 예수님의 신성을 의심하고 또 부정하고 더 나아가 예수님의 인성조차도 이 불완전한 것으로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논란의 그런 소지를 계속해서 만들었고 그 논란의 종지부를 찍은 것이 바로 사백오십일 년 칼케돈 종교회의에서 예수님의 그 성육신의 교리, 예수님의 두 본성, 그리스도의 인성과 그리스도의 신성을 인정하는 그런 결론을 도출함을 통해서 오랜 동안 계속되었던 이 논란의 종지부를 찍었죠. 근데 참, 어, 이 이단들은 끊임없이, 지금까지도 끊임없이 예수님의 신성을 부정하고 또 예수님의 인성을 마치 불완전한 인성인 것처럼 그렇게 계속해서 그들의 주장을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신앙의 선조들이 이미 사백오십일 년 칼케돈 종교회의를 통해서 이 예수님의 신성과 예수님의 인성이 확정되었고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음을 기억하면서 절대 미혹되거나 의심해서는 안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성육신의 교리는 음, 삼위일체와 비슷하게 우리 인간의 지성과 또 인간의 지혜로는 이 이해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것을 그리스도의 신비로 여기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음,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정말 신비해요. 이 성육신은 신비해요. 삼위일체도 신비고 성육신의 교리도 신비해요. 왜 그런가 하면 그 어떤 종교에서도 타 종교에서도 볼 수 없는 독특한 교리가 바로 성육신 교리거든요. 다른 종교에서는 신이 인간의 모습을 입고 인간이 되었다라는 그런 교리가 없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없습니다. 기독교, 우리가 믿고 있는 이 기독교에서 독특하게 발견할 수 있는 교리가 바로 이 성육신 교리거든요. 신이신 하나님이 피조물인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그래서 신이 사람이 됐다. 창조자가 피조물이 됐다. 이것은 어디서도 발견할 수 없는 독특한 교리. 그래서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고백할 때 우리가 이 고백할 수 있는 진리, 이게 바로 성육신의 이 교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어떻게 사람이 되셨는가, 이것을 우리가 나누기 원하는데요. 아니, 어떻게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을까? 어떻게 신이 피조물의 몸을 또 피조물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올 수 있는가? 사실 이제 이 과정을 살펴보면 어떻게 되어졌는가 하면 한마디로 성령의 권능으로 되어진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사람이 되셨다 했때 어떻게 이게 가능한가? 성령의 권능으로 가능했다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어요. 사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사람이 태어나기 위해서는 남자와 여자가 만나야 되죠. 이 남자와 남자가 만나서도 안 되고 여자와 여자가 만나서도 이 마-, 결코 사람이 태어날 수가 없어요. 근데 이게 하나님이 정하신 창조 질서인데 이 창조 질서를 이 요즘에 막 파괴하는 모습들, 파괴하는 움직임들이 계속 이래서 막 일어납니다. 불가능한 것을 또 자연스럽지 않은 것을 역리를 마치 수리한 것처럼 그렇게 억지로 갖다가 맞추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지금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고요. 전에는 비정상이고 그것은 자연한, 자연스러운 모습이 아니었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이제는 아, 다 모든 것이 다 자연스러운 것인 것처럼, 모든 것이 다 당연한 것인 것처럼 그렇게 계속해서 미화하고 계속해서 타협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우리 주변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기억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이 창조 질서를 기억해야 돼요. 어떤 목사님이 <laughs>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이거를 음, 잘 보고 계시대요. 그래서 감사하더라고요. 예, 부족한 사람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또 잘 들어주시고 그래서 저한테도 이게 또 예, 지도를 아끼지 않으시는데 왠지 느낌이 설교 같아요. 그래서 어, 이 설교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자연스러운 어떤 대화 느낌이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을 해주신 것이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저도 이제 하면서도 음, 아무래도 이제 <laughs> 어, 혼자서 하다 보니까 더 좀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여러분 혹시라도 이제 딱딱하고 또 이제 설교처럼 그렇게 느껴지신다 하더라도 여러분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고요. 저도 그런 것들을 좀 고쳐 나가도록 음, 하겠습니다. 자, 어떤 말씀을 드리다가 여기까지 왔는가 하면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이야기하다가 잠깐 이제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의 창조 질서는 반드시 생육하고 번성하기 위해서는 남자와 여자가 만나야 돼요. 그래서 생물학적 만남을 통해, 생물학적 결합을 통해서 한 사람이 태어나는 것이지, 어, 그 이 질서 외에, 하나님이 정하신 이 법칙 외에 사람이 태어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이 지금까지 열어놓으신 적도 없고요. 앞으로도 열어놓으실 계획이 없으세요. 오직 남자와 여자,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남을 통해서 그 안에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정하셨어요. 이 정하신 질서는 수천 년이 흐르는 동안 변하지 않았고요. 또 앞으로도 수천 년이 흘러간다 할지라도 변하지 않는 진리, 또 변하지 않는 사실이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야 돼요. 이 그것을 우리 인간이 막 어떻게 바꿔보려고 하는 것은 이 하나님 앞에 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고 인간의 교만이에요. 또 멸망의, 예, 멸망을 부르는 저는 인간의 음, 악한 이 몸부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오히려 이제 자기의 수명을 단축하는, 음, 재촉하는, 예, 그런 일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오늘날에 이제 이 상식적으로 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사람이 태어나기 위해서는, 사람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한 남자와 한 여자의 만남을 통한 생물학적 결합을 통해서 태어나신 것이 아니고 성령으로, 말 그대로 성령의 권능으로 태어나셨는데, 이 성령의 권능이 뭔가? 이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예수님이 잉태되시도록 그렇게 성령님께서 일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한 남자와 한 여자의 만남을 통해서 존재하신 예수님이 아니시고 성령이 여자의 몸을 빌려서 그 여자의 몸을 통해서 이 땅의 사람으로서 태어나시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섭리하셨다. 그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셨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잉태는 성령으로 잉태되심. 그래서 예수님에게는 죄가 없으세요. 모든 사람은 다 죄 가운데 태어났다라고 지난 시간에 우리가 나눴죠. 저도 죄인이고, 죄송합니다, 여러분도 죄인이에요.
그 누구도 죄 가운데서 자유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죄의 신분으로 태어나지 않은 사람, 죄 아래 가운데 태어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다 죄 아래 태어났죠. 우리는 다 여전히 지금도 죄 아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예수님의 오심을 통해 우리의 유일한 구속자이시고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이신 예수님의 오심을 통해 우리를 그 죄 아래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또 죄의 사슬을 끊어주시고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주심을 통해서 우리는 자유롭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는 거예요. 비록 여전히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는 죄 아래, 죄의 영향으로부터 자유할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죄값을 예수님이 대신 치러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죄에 대한 책임, 그 죄에 대한 어, 그 하나님의 예비하신 영원한 그 징벌 속에 우리는 들어가지 않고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예비해 놓으신 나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는 들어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에요. 우리가 죄를 안 지어서가 아니에요. 바로 그리스도, 그리스도로 인하여 그리스도 덕분에 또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는 창세전부터 우리를 위해서 예비된 나라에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예수님은 음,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저 말씀만 하지 않으셨어요. 보통 갑질하는 그런 지도자들처럼 말만 막 하고 자기는 하지 않고 그렇게 예수님은 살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보다도 가장 먼저 삶으로 가르쳐 주셨고 또 삶으로 보여주셨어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셨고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정하고 가셨습니다. 그렇다고 예수님에게 죄가 있어서 그 죄의 십자가, 그 죄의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셨는가? 예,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에게는 죄가 없으세요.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가셨죠. 그게 예수님에게는 자기 십자가였던 거예요. 아니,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죄인들인 우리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이것을 내 것이다 말씀하시고 지고 가셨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스도의 자기 희생과 또 자기 헌신을 통해 우리는 그 값진 사랑을 아무 값도 치르지 않고 우리는 거저 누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님의 이 고귀한 이 그리스도의 희생과 또 헌신, 또 그, 그것을 통한 사랑을 우리도 본받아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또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답게 우리 안에 사랑이 그저 말로만 아 사랑합니다, 아 뭐 축복합니다, 아 뭐 말은 뭔들 못하겠어요. 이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정말 예수님처럼 그 말씀을 삶으로 실천하고 또 삶으로 고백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오직 이 참된 믿음을 소유하고, 그래서 예수님, 그 예수님을 닮아서 그 예수님처럼 살기 원하는, 이 땅에서 작은 예수로 살아가기 원하는 그런 사람들에게서 비로소 정말 삶으로 고백되어지고 또 증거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이 바라기는 이런 삶을 우리도 사, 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도 작은 예수가 되어서 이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그 희생, 음, 그 헌신, 그것을 우리의 삶으로 고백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